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글로벌 EHS실의 박승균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간략히 드리면, 저희 쪽은 삼성전자는 크게 DS 부문과 DX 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DS는 이제 반도체 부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쪽에서 근무하는 DX 부문은 <clears throat> 핸드폰이나 노트 PC, 그리고 TV, 그리고 냉장기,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등 생활가전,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 의료기기 등 이제 전자제품 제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 있는 사업장은 크게는 이제 수원, 구미, 광주, 서울, 서울 쪽에는 이제 강남, 우면, 강동 등 이제 전국 단위로 사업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수도권인 경우는 주로 이제 연구개발 쪽 업무를, 연구개발과 본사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 지방은 제조 사업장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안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전기차 현재 보급 확대됨에 따라서 지하 주차장의 전기차 충전 및 주차 중 화재 발생 리스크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리스본 그 청라 아파트 전기차 화재로 이제 주차 차량 42대가 전소한 사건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주민들이 대피하는 등 큰 이제 이슈가 발생을 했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제 리스본 국제공항에서도 비슷한 시기에 이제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200대 가까이가 전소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이로 인해서 전기차 포비아가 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이제 문제도 있었고요. 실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재의 원인이 되는 2차 전지가 보호 케이싱이 돼 있기 때문에 화재 초기 감지도 어려울 뿐더러 이제 냉각 소화에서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열폭주가 발생을 할 때 오프가스로 인해 이제 연소 범위가 폭발적으로 확대되는 그런 이제 리스크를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이제 청라 지하 주차장 전기차 화재 사건 이후로 범정부에서 이제 환경부, 국토교통부, 소방청 등으로 해서 범정부 전기차 화재 종합 대책을 작년 9월에 수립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25년에 소방청 주관으로 전기차 화재 안전 TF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이제 대응 방안에 대해서는 주로 이제 시설 규제 측면에서는 신규 건축물에 한해서만 이제 대응 대책을 수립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소방법상 대부분 이제 소급 적용하지 않는 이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기존 건축물에서는 현재 규제가 나와 있지 않고 대부분 점검을 강화하는 쪽으로 방향이 수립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구시설 그리고 본사가 주로 이제 인원이 많이 상주를 하고 있는데, 한 건물당 이제 만여 명 이상이 근무하는 등 이제 다수 이제 고층 건물에서 임직원이 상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화재 발생 시 그에 따라 파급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소방시설 등 이제 개선 적용이 좀 시급한 상황이고요.
저희 기존에는 이제 지하 주차장에 있는 전기차 충전 시설을 가급적 사외로 이전을 하고, 그리고 옥외 불가피하게 옥외 이전이 불가능한 장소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스프링클러나 배연 시설을 개선을 하는 등 어느 정도 이제 대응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충전 시설 외에도 주차 시설에서도 실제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30% 정도는 주정차 시설에도 화재가 발생을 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충전시설에 대한 이제 개선을 하더라도 주차시설까지 화재 발생 리스크를 감안을 하면 리스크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개선 방안에 대해 고민을 하던 와중에 그 신규 이제 대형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성능 위주 심의 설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화재 피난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 지하 주차장인 경우에는 이제 가장 리스크가 큰 전기차 화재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선정을 해서 그 피난이 가능한지를 현재 확인을 하고 있고, 이를 착안을 해서 저희는 이제 대규모 고층 건물 지하 주차장이 여러 가지 이제 여러 종류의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러 조건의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이를 전기차 화재 시뮬레이션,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CFD 기반의 FDS 등 화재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정량적으로 위험성 평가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소방 최근에 이제 화재 이슈, 전기차 화재 이슈 등으로 인해서 그 화재를 제압하기 위한 다양한 소방 신기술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신기술들이 실제로 얼마나 그 개선이 되는지에 대한 검증이 사실은 좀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실증 시험하기에는 비용도 굉장히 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 소방 신기술 제품에 대한 유효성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점검을 함으로써 충전시설과 주차시설에 대한 최적의 소방시설 설계안을 도출하고자 합니다. 제안서 작성 시 필수로 저희가 포함을 요청드린 사항은 먼저 화재 시뮬레이션에 대한 정확도입니다. 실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조건과 유사하게 열과 유속, 연기량, 압력 등이 조건을 갖췄는지 확인을 좀 원하고요. 실제 실화재 시험 등과 비교해서 실제 시뮬레이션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 검증하는 절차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설계안 도출, 최적의 설계안 도출을 위한 단계별 일정 및 세부 계획입니다. 실제 스프링클러나 재현, 그리고 신기술을 포함한 세부적인 검토 계획 등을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특정 시뮬레이션을 하는 건축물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다른 건축물에도 확대 적용할 수 있도록 표준 설계안을 도출을 할 계획을 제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전자제품 제조업체 특성상 다양한 2차 전지 제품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조 쪽에서는 자재를 이동하는 장치로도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휴대폰 배터리가 저희가 직접적으로 휴대폰 배터리 제조한 제품들을 보관하는 창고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 후속 과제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 향후에는 저희가 나중에는 여러 가지 이제 후속 과제 등을 통해서 나중엔 저희가 자체적으로 평가가 가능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뭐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현재 지금 범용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시뮬레이션 교육이 가능한 업체들을 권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자료의 제안서 필수 포함 사항에 시뮬레이션의 정확도와 신뢰성 검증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한 검증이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그 정확도에 대해서는 문헌이나 논문 그리고 뭐 실증 화재 실험 데이터 등 이제 여러 가지 소스가 있을 텐데요. 그 데이터들을 이제 직접 생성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생성하지 않고 기존에 이제 좀 검증된 그 데이터 유형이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제 화재 시뮬레이션 관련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크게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화재 발생 차량에 대한 이제 열, 유속, 연기량, 압력 조건들이 현실과 가장 부합하게 되어 있느냐고요. 두 번째는 옆 차량의 화재가 전이되는 조건, 어떤 조건일 때 화재가 전이될 수 있냐에 대한 정의하는 조건이고, 세 번째는 이제 천장에 있는 가연물 등이 이제 실제 저희 화재에 났던 사례들 보면 확산에 대한 가장 큰 요인으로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 그런 천장 가연물의 영향도 등을 이제 고려를 크게는 세 가지를 하고 싶고, 이런 것 외에도 이제 뭐 자체적으로 이제 좀 제안해 주신 사항까지 포함을 해서 어쨌든 실제와 저희가 최대한 가깝게 시뮬레이션을 구현을 하고자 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제 lab scale에서 실제로 이제 검증하는 방안도 저희는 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데, 데이터가 이제 시뮬레이션에 대한 데이터가 랩 스케일에서 검증이 된 게 있으면은 가장 좋겠지만 없는 경우에는 실제 그런 테스트를 위한 방법 제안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야말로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완벽도를 따지면 끝도 없을 것 같고 조금 부족한 게 있더라도 그 내용을 잘 풀어서 설명해 주시고 그렇게 보면 되겠죠. 이게 전부 다 만족, 아까 말씀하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스타트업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뭐 자체 데이터가 있으면 좋지만 이제 그게 아니면은 널리 알려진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고려하고 싶다라고 저희한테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많이 좀 제안을 해주시면 여러 업체들 저희가 좀 비교를 해보고 선정할 계획입니다.
네. 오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올해는 과제당 한 개 스타트업한테 max 1.2억, 최소 1억 이상은 예상되는데 1.2억을 max 지원할 계획이지만 뭐 선정 1개, 1개 기업 바로 밑에 2등, 2위, 3위라도 좋은 기업들이 있으면 아마 저희 수요기업에서 다 또 협력하고 하실 거니까 내가 뭐 업계 최고로 잘하고 있지 않더라도 어떤 특정 부분에 역량이 있으시면 꼭 지원해서 여기 수요기업들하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사전 질문인데요. 발표 자료의 단계별 일정 및 세부 계획 수립 관련 타 건축물 확대 적용을 위한 표준 설계안 도출은 어떤 결과물 형태로 도출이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저희가 충전 시설과 주차 시설에 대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개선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충전 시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연 시설 강화, 스프링클러 강화라는 좀 공통적인 이미 이제 개선 방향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에 대한 다양한 장소의 시뮬레이션 통한 유효성을 이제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런 이제 실제 이제 최악의 장소 환경을 고려한 이제 안전마진을 고려를 해서 좀 지하 주차장의 실제 이제 높이나 아니면 간격 그리고 피난시설 현황 등을 고려해서 이러한 부분들은 최소한 이제 신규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들은 최소한도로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좀 문서화해서 좀 결과물을 도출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주차 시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전기차 주차 시설과 일반 차량에 대한 주차 시설을 구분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구역 운영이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모든 지하 주차장의 구역이 다 전기차 주차 구역이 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비용이 아주 저렴하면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소방시설에 대한 개선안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어렵다고 하면 실제 이제 화재 발생했을 때 최대한 단기간에 대응할 수 있는 측면 그리고 그런 것들을 위한 신기술 도입 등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